머리.
한번 하세요. 네, 자, 하이프 드리겠습니다. 인사하세요. 부탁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세요.
지금으로부터 신랑 최재균 군과 임무 씨의 장녀 인민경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지금 우아한 자태로 입장하는 신부 인민경 양은 현모양처의 자질을 고루 갖추고 있는 여성입니다. 최재균 군과 인민경 양의 그날의 축복을 위해서 따뜻한 박수를 한 번만 더 보내주십시오.
네, 신랑 대답. 더 올라오세요. 네, 네, 자, 네, 잘했어요. 일어나세요. 오늘 혼사의 가장 소중한 서약이고 또 신랑 신부의 약속입니다. 아, 주례가 하는 말을 잘 듣고 양심에 따라 확실한 답변을 바랍니다. 혼인서약 신랑 최재균 군과 신부 인민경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까? 신랑 신부 동의하죠? 네, 아주 신랑 신부 확실한 동의가 있었습니다. 예, 재균 군과 신부 인민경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이십삼 일 주례 최영기. 장한 봄, 새봄이지요. 어, 양지바른 언덕 위에 새싹이 움트고 또 꽃망울이 움트니 참으로 신비스러운 자연의 섭리를 새삼 점검하고 또 감사하면서 에, 오늘 혼사의 천혜의 길조다, 이렇게 먼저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본시 헌사랑 일중지 대사로 인생 행로 순풍에 돋단 듯이 아주 순탄하고 또 희망차고 또 행복한 인생 여로가 되어서 하늘이 준 고마움이라 여기시고 오늘 마음속으로 깊이 감사하십시오. 본인도 환전배자로서 이렇게 잘 만난 이렇게 훌륭한 한 쌍의 원앙을 앞에 놓고서니 마음 든든하고 감회가 깊습니다. 오늘 연배자로서 축하의 말씀과 더불어 사람이 살아가는 그 지혜에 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하니 아무쪼록 잘 듣고 오래오래 기억하십시오. 에, 이렇게 잘 만난 이렇게 훌륭한 한 폭의 그림 같은 이 부부가 당시에는 부부간의 갈등의 소지가 없었습니다. 아, 했죠. 그래서 시대가 변천하고 또 지금은 남녀 부부도 평등을 지향하는 시대다. 이 평등이라는 개념은 아주 민주적이고 또 이상적이긴 하나 아, 권리만 주장하고 의무를 소홀히 할 때 갈등의 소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발표한 사례가 있습니다. 막 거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 부부에게 요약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부부는 이상이 맞지 않는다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 성격이 맞지 않는다. 그래야 잘 산다 그랬어요. 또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면서 그 성격이 하나로 갖춰지는 데 노력을 해야 한다. 이것이 여기 서 있는 이 부부가 앞으로 잘 사는 길이요 행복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두 분 부디 살아가면서 수레의 양박과 같이 서로 이해하고 서로 협력하고 의지하면서 그 성격이 하나로 모아지는 데 노력해달라 재삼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교육 잘 받아서 더 긴 말씀 드릴 게 없고 끝으로 한 말씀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부부 인생 백 년 먼 길을 떠나죠. 부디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시고 또 열심히 살아가면서 부부간의 금수리교와 백년 해로하시고 또 우리 인류가 추구하는 인류가 소망하는 부경화 누리도록 신의 가호가 있기를 축원하면서 주례사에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것이, 이것으로서 최재균 군과
드리겠습니다. 폐백실은 본건물 사 층에 위치하고 있사오니 신부님의 첩자를 받으실 신랑 측 직계가족 되시는 분들께서는 사 층까지 왕래만
둘, 셋, 해주세요. 자, 신랑님, 신랑 신부님 허리 잡으세요. 허리 잡으세요. 허리. 신부님 어깨 손 올리시고요. 두 분 살짝 입맞춤 한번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입맞춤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엑센트 팔사육육 차주되시는 분께서는 속히 주차하신 곳.
자, 손 내리고요. 자, 어머니께서 신랑 어깨를 좀 만져주세요. 예. 자, 어머니 이쪽에 잠깐만. 예, 손 내리시고. 자, 아버님. 자, 신랑에게 어깨를 좀 만져주시고. 예, 자, 사, 사모도 좀 만져주시고요. 사모.
모자를 좀 만지래요, 모자.
예, 두 손으로 이렇게 좀 잘 이렇게 해갖고. 예. 예. 자, 됐습니다, 이제. 자, 두 분 다 이쪽으로 보세요, 이제. 예, 그렇게. 예, 좋습니다. 자, 이쪽. 자, 이리 오세요. 예, 됐습니다. 어깨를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좀 해갖고. 예, 이분도요, 이렇게 좀 반대로. 예, 반대로. 좀 가까이. 아니, 옆에 좀, 어깨 좀 숙여갖고. 예, 좋아요. 하나, 둘, 셋. 무릎이 사진에 나오거든요. 앞으로 조금 이렇게 해주세요. 또 사진이 나와요.
두 분 수그리고 계세요. 네, 됐습니다.
쓰셔서 손 내리고 반절하세요.
네, 마늘 맛이 없어가지고 사진 보니까 찢어버리고 싶다 그랬는데.
주시고 아버님 조심. 네, 앉아 드세요. 입가심 하세요. 손으로 드셔도 돼요. 하나 집어서 어머님 드리시고 어머님도 아버님 한 잔 넣어드리세요. <laughs> 네, 신랑님 해요. 뛰셔서 밤도 주시고 대추도 같이 던지세요. 두 분이.
아들, 딸 많이 나라.
아버님도 던지세요. 네. 드셔서 반절하시고. 많이 짜세요. 큰아버님 술 드실 줄 아시면 네, 이제 두 분 상 앞을 보시고 앉으세요. 부모님 외에는 대추 안 던지셔도 돼요. 네, 하실 말씀 있으면 네, 맞절입니다. 고개 숙여주세요. 일어나셔서 반절하시고 두 분 상을 보시고 바로 앉으세요. 네 분 같이 드세요. 자, 네 분 건배 좀 해주세요.
자, 잠깐만요. 신랑 뒤로 조금 물러 앉아보세요.
신랑님 조금만.
자, 네 분 좀 가까이, 가까이 있어요.
네 분이 건배.
예. 자, 잔을 한 자리 딱 모으세요, 이제. 예. 쫙, 쫙, 쫙 모으세요. 예. 네.
네, 이제 드세요. 신랑님 아, 옆으로 오시고요. 네, 입가심 하세요. 네, 되셨으면 일어나시면 됩니다. 예, 하세요. 천천히.
애미가 챙겨갖고 고모랑 둘이 챙겨갖고 갈게.
네, 일어나셔서 반절하시고
저쪽이더라고요. 동궁실.
그대로 다가가서 앉으세요. 자, 주전자 닦고 따르세요. 조금 높게 드시고 신랑님. 네, 두 분 다 내려놓으세요. 반대로 하세요. 신랑님이 잔 주시고 따르세요.
야, 은석아, 저렇게 실실 우는 거야?
네, 두 분 다 내려놓으세요.
그렇게 좋은 거야?
잔만 드세요. 건배하시고
자, 좀, 좀 높이 들고요. 짠.
팔을 엇걸으세요.
예.
돌려 걸으세요. 네, 드세요.
진짜 미인이네.
네, 재주는 있던데.
두 분 다 내려놓으시고, 자, 신부님 손으로 마른 안주 간단한 거 집으세요.
네.
입안에 넣어주시고, 네, 신랑님도 간단한 걸로 드리세요.
여기 존중하는 성사대관이라고 있어요. 신부는 일 층이고 신랑은 지하 일 층이고요.
자, 신랑님 대추 하나 준비해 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대추.
재균이 저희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그냥 계시고 신부님은 신부님 반만 물려드리세요. 자, 신부님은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신랑님 반 따잡세요.
예, 당연히 와야지. 어허, 잘못했다고 애들 지금
네, 두 분 손잡고 일어나.
좋아가지고 그냥 아주
자, 그 내리지 막 딱 서요, 이제. 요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보고. 아, 이, 이렇게 보고.
지금 무거워서 되는 것 같은데.
아, 딱. 어.
배가 나와서 그러는 거야.
아, 신부 몸을 이쪽 빼.
살 많이 쪘는데 살 찌 깔끔한 살이시네.
몸을 이쪽 확 빼. 어. 자, 신랑 얼굴 여기 좀 들어봐요.
쟤는 불가사의야 징계.
어. 자, 신부가 신랑 볼에다가 입술로 꽉 찍어야 돼. 진하게. 꽉 찍어. 어, 자, 꽉 찍어야 돼.
못 쓰네.
내려. 거기서요. 정면으로 이제 입, 입술과 입술, 입술로 꽉 찍어봐요. 꽉 찍어. 진하게. 진하게 꽉 찍어. 자, 그대로 여기 봐요. 여기, 여기 봐요. 여기 얼굴, 여기, 머리, 머리 여기.